Can I call you mommy or dear Haley? Hey Lee, hello Lee. Ava. Get up. If you I was married I'll, and I'll, to I'll I'll say, name Get my, out my baby Ava. Ava. Yeah. Name, I I it right now. A5. 아니, 돈이 있는데 0을0 0 0 1,000. 1,000. 1, 2, 3. 4, 5, 6, 7, 8, 9, 10. 1,000. 50,000. 50,000. 5 0 0 0 50,000. 50,000. 50,000. 50,000. 50,000. 50,000. 50,000. 50,000. 50? 그렇지. If I g i v 100. u 100. h o w much do you give me? 5 0그 I mean, 100. 100. 1 0 e 100. 100. 0 0 100. 1 100. minus 5 0 is 5 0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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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 오리엔탈 수화 건데. 자, 원한 줄에, 초한 줄에. 우리도 다음에 막 사야 되겠다. 그러니까 이거 수화 수화가 많네. 우리 가지금 수화가 많은 뭐? 수아가 수아가 이걸 야, 사놔가지고 그, 지금 그, 돈을 이다 그, 받는 그치. 거잖아. 애트란틱. 그러니까 애트란틱. 우리도 아 우리도 다음에 이거 수아처럼 사야, 수아 애트란틱. 사야 애트란틱. 되겠어. 애트란틱. 아니야. 이거 값이면 그냥 맨날, 안 그래 맨날 살 거야. 이백육십 이거라도 사야 되겠어. 나 있는데? 애트란틱이 있다고? 아니 나는 에트란틱이 없고 벤. 오늘 뭐라도 걸 이거 지금 땅을 못 준다고 안살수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돈만 내다 갔나 알았어 아 돈만 낼땐 아니네 5 1, 2, 3, 4, 5 수아 차례 수 차례 9 1, 2, 3, 4, 5, 6, 7, 8, 9 아빠 땅이다 50 50수50 so, so, 50. 아빠 주세요 하나, 하나, 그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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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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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너 뭐야? 그 똑같은 거두개 아니? 어, 똑같은 거주 개야? 아 진짜? 어두개 개는... 나한테 필요한 건데. 엄마 여기. 아니 괜찮아. 엄마. One, two, three, four. 어 느낌 안 좋아? Five, s 아. <laughs> 느낌이 안 좋아. 좋은 거다 나와 거져 그리고. You g o Mommy, I'll sell you this. I'll sell you this, mommy. Mommy, I'll sell you this. 아니야, 괜찮아. I'll sell you 얼마 this. 얼마 팔 건데? Um, 200. 안 살래? 쟤 뭐? 우 여기 엄마가 50 주고 나올 수 있어. 근데 이거 왜200 주고 더 훨씬 비싼데? <laughs> 안 I'm so 50. 아니안 살래. 어, 어. 이거 닦아줘야지. 이 어떻게 same price면 살 이유가 없지. I got this! Go out of jail, mommy! t k I don't k o o n t w I t know. I o n t know. I don't k I t 아, 돈이 제아 So this s l o s l e e p Hey, this is my baby. Hey, how about me? <laughs> 아, 저 어, 도블로 했네? 어. 돈안 되고 나오네. 어, 그렇지. 음. 음. 어, 돈안 됐더니 어. 나오네. 그럼 10개. 10개. 카이지. 음. 됐어. 브리드스. 나도 모르고 프리파킹이 프리파킹 한번더 하는 거 아니야? 어, 한번더 해도 되지 어, 그런 거 아닌가? 그런 거나 지금까지 그렇게 했는데 세븐 얼마? 어디야? 벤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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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굽벤놀 자기야 아, 네. 어. <laughs> 자 수아 수 차례 너의 차례 너무 어 아이고 차. 뭐야 다시. 네임. 아이티원. 네임 오브 투. 그렇게 꽝 하면 안 돼. 7. 1 2 3 4 5 6 7. I'm feeling a little bit b e t 아, 더블 나와도 또 하는 거는 원래 아니래. 아, 그래? 근데 지금 그렇게 했으니까 계속 그냥 그렇게 해야죠. 어디로 가 갔어 어딘데 아, 갔어 졸리 간 거야 말빈 어 아이고 노랗지 이거 말빈 어. 이거 어디야 말빈 내가 50을 내겠어 안 나올 거 같으니까 6. 1, 2, 3, 4, 5, 6. w o three f 수 u r s t James 스완티 <목소리> 있다 얼마야 세인 i n t j 마 m e s 야 St. James to Alma St. James St. James The first one? Hmm. 14. Ta. That's a lot. Okay. There's a Wait, how much is this? Hmm. Hey, you gave me more. 14. Oh, you did it. Hmm. 1, 2, 3, 4, 5, 내 7, 야 9, 10, 10, 10, 10, 10, 10, 10, 10, 1아 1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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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지금 집지을진 거야. 아, 하나에 야, 두 개씩. 맞아. 이거 양쪽에 하나씩 해야 되고 4 0이이야 a h 0 care. Habe, 400. h Habe, y e 0 h Habe, y e a 0 Habe, yeah. h a 0 e yeah. Habe, yeah. Habe, y 이제 h h a b 끝 y e a 걸 h a b 이 y e 걸 h Habe, y e 1, 2, 3, 4, 5, 6, 7, 8. 자꾸 나는 나만, 내가 한것만리고 1, 2, 3, 4, 5, 6, 7, 8, 9, 10. 1초부는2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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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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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초1 야. 저 집에 자고 출전하나잘 샀네. 11. 1 2 3 4 5 6 7 8 9 10 11. 어. 어? 저두꺼지 아무 없나? 없어나 있어 브라운 하나. 얼마야? 60. <웃음> 비싸네. 저거는 좀 비싸지? 야. <웃음> 아니. 저게 온근이 싸네. 6 아니, 왜? 휴, 휴. 아빠 용돈 주는 거야? 다다다 소아 <laughs> 아빠 용돈 주는거1,2,3,4,5,6,7 야, 이렇게 긴장되는데 이거 자5 <laughs> 너는 볼수 있잖아 네5 <laughs> 1,2,3,4 앉아 three, <laughs> 머리까지 뭐 스탑할거 <laughs> 아, 있어 아 진짜 24아 yeah. 진짜 소아 자24 50-24 뭐야 너 지금 엄마가 수아한테 돈 제만 줬는데. I don't know. Twenty four. Twenty six. Twenty six. 이거 진짜 어떻게 저거 보야장에서 돈. Seven. Seven. 어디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수아한테 안 걸리는 것만으로도 안 되는 거 생각해야 돼. Oh my god. 뭐야? Here you go, I'm sorry. 왜? l l e c t t 10 from each player. 10 each player니까 음. 우리 다 줘야 돼. 10이야? 근데 겨울, 완할 응. 때리드가 아니라? 자 응. 아빠 위주고 우리 다시 1이야투0이래 아빠 줘야 지 아니 10인데? 아, 10이야? 어. 아, 아, 아빠 거실로 줬어. 아빠, 아빠 줘야지. 엄마, 내가 준 건데. 그러니까 엄마가 투0이 줬으니까 할머니가 엄마 10을 거실로 줬지. 아빠도 줘야지 10을. e 이 c h 이 l 이 y e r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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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 이거. 이야 이거. 누구야, 지금? 그러면 내 차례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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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지금 우리 이장해야 <laughs> 돼, 지금. 이거. 뭐야? 자기가 샀 이거. 이거. 아, 내가 산거 이거. 어. 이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nine, ten. 2 3 4 5 6 7 8 9 10 없어요. I am the one who buy the most. Yes. 그러니까 야, 또또10 1, 2, 3, 4, 5, 6, 7, 8, 9, 10. St. j a m e I have s a m e I n e o n e t s o e to stop. I need to stop. I need to stop. I n e e 이 s e e 이거 뭐 e 맞아? 2 2 0 0야야0 0여 100여? 야, 0 0여1야0여 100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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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0여기0여기제0여야0 0여 100여? 이지 야. 야1 0여 야. 야 한번여1 Oh. <laughs> nine. Collect each player nine. Tense. Take a trip to Reading Railroad. Okay. If you pass go, collect two hundred. 여기 집은잖아 아. 저기 지나는 는만으으로 완전 전키지아 그렇지 그다음이녀기은이녀거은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오라이녀석이 녀석은 이어석은이녀이어 음, 음. 할거또 또 돌려 그러면. n 내가... 아빠 거. <laughs> 내 겁니다. 22 22 t y 소야, 50 줘도 돼. 아 <laughs> 참. 산도는요. 이거 저거 저기 10불 5개줘 봐. like from the bank. ask for change. 네. 아. limit 아, 진짜. Dimit 30? 거의 10에서 15분 있으면 자야 돼. 나오 i l l give 시야? 아시4 5 분이야. 여덟 시가 아니라 이제 여덟 시가 아니라 0 시까지 갔어? 자. Good. 자, o Lots of ones and lots of tens. Oh. 수 a 아 잠깐 수화 차례였어? 아 맞지, 응. 그치. 아 잠깐만, Ben. 왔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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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여기 히으니까 자기지, 아들, 이제, okay. 집중력을 uh, 잃었어. 1, 2, 3, 4, 5, 6, 7, 8, 9, or 6 o r e 1. 2 0분짜리 아직 멀었지? 이게 안 걸리겠지. 3, 2, m e n p 세븐이야. Yeah. 엄마 꺼지. 햄스비야. 야 가서. 겟프 <laughs> 다시 그렇게 하면안 하면 되지. 이렇게 던져야지. Go ahead. Go. Seven. 세븐. 1 2 3 4 5 6 7. 할머니. No. 할머니 에이. <laughs> <laughs> 이번이 예전.. So, 우리 이거 빨벌 미니발하고 그만할 거야. 언니, 음. 애 너무 오래 했어. 지금 음. 화산은 아. 안 온다. 사야, 그래도 나야, 나인가? 수아가 던졌으니까? 아니 내가 나아저수학가 내가 좋아해준 거지 자기 지천력을 잃었다고 했어 123456 태인 제임스 누구야? 수아 얼마야? 1 so, so 14 14 이거는 이번엔... 너무 너무 지금 한 사람한테 지금 잘 수고하자 세븐 원투 쓰리 폴 파이브 식 세븐 어나 있어 투투 달러? 투 달러야? 응 될것 같아. 그래. 굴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 걸릴 것 <거> 같았는데. <�mumbles> 야, 진짜 대박이야. 지금 미소아 어떡할 거? 세븐. One, two, t i uh. want to go to <laughs> jail. n 인디아나? 인디아나 인디나 수아 없어? 인디아나 또 수아야. 1 i 그래서 아빠가 5 0를줄 거야. 그럼 뭐야? 18. 아 아니다. 18 0 0 0 0 0어0이 주면 되겠네. 1 0 0이 주고. 5 0 0 0 0 1 0 0 0 0이주아 5000000000이 주고. 5 0 0이 주고. 5이 주고. 5 0 0 0 0이 주고. 5 0 0이 e Minus 20, 오, 18 18 네. is... so, 20 minus 18 is 20 12 equals 8. 아, 그래. 네. 응, 어. Thank y o 많아. 많아, 아 I love you. I l 많 you. I love you. I l 안해도 돼 o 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ou. I love y o 게 I love y o 5다가 울릴거야 울릴 그래 그만할거야 자 소화차례 8 1 2 3 4 5 6 7 8 소화 꺼져 소화 꺼져 소화 꺼져 10 1 2 아틀란틱 누구있잖아 아틀란틱 또소화 누가 있어? 없 어, 아 나네 <laughs> 내가 생각 <있겠다. 웃음> <laughs> 오, 12. 1, 2, 3, 4, 5, 6, 7, 8, 9, 10, 11, 12. Say. 제발. 2가 있잖가있아 2가 아 2가 있 2가 0잖아 2가 있아2잖아2아2잖아가

천천자 응? 이제 어떻게 한번더 돌고 들고... 제가... 네, 아, 3분 있으면 알아듣어 봐1 2 3 4 5 6 7 8 p l e 보물상자라 좋은 것 나. 남아있어요 s when you think you can't go another step You finish the food race and raise money for your local ho hospital and go uh, uh, to collect two hundred. Wow. Wow. Just when you think you can't go another step, you finish the food race and raise money for your local hospital But you to go G 이렇게 해서 아, 음. COLLECT 200 이야 수학, 이거 약간 수화를 위한 나 지금 또 불안하게 생겼어 아, 아. 1, 2, 3, 4, 5, 6, 7, 8헬스웨이 할머니 28이는 어디지? 아줌마네아28 6 7돈주 끝날 거 같아 22. 2 받은 걸로 퉁쳐 지금. 음. 아아2 뭐 no. 22. 22. 22. 22. 22. 22. 22. 니2 22. 22. 2 방구. 2 22. 22. 22. 22. 22. 22. 22. 22. 2 Three, one, two, three. 미니미니. Oh. Like, 어. 뭐라고 썼어? Arrive to go. 와. <laughs> 넘어왔어 넘어왔어. 아, yeah. 아, 어, 대게. 넘어왔어. Okay? 야, Soya. 진짜 럭, 그 럭키다. 럭키 럭키. 써야. 물 마셔? 내가, 엄마가 지금 제일 무서운 타이밍이야. 지금 수아탈, 수아 어? 너무 좋다. 수아탈... 아, 이거... 이거 누가 갖고 있어? 수아 아빠 갖고 있어? 어 나지. 0 어. 어. 50, 50, 50... 50, 50... 50... 50... 50... 50... 50... Thank you. Thank you. One, two, three, Close four, everyone. five, six, ah. seven, eight. Collect one hundred. You did eighteen seconds now. Fifty. Three, eight. fifty. Eighteen. Hey, that's hundred. Eighteen seconds? You have to do a fifty to it. Huh? Put your fifty, 자, 끝났어요. 와 자, 아, 아, 수아. 아, 완전히. 수아가 지금 돈, 제일 많이 돈도 많고, 땅도 많고, 집도 아유. 적고, 유일하게 또 지난번처럼 어, 조심해. 유일하게 수아만 집을 지었어요. 두, 세, 네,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셋섯또셋 돈은 나도 있어. 땅이 없어서 그렇지. 10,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홉 돈은 세 봐야지. 의미가 그 없어. <laughs> 아, 땅이 있으니까. 땅의값어치까지 계산해야 <laughs> <개선해야> 되는 거야. <laughs> 수아가 이겼네, 그100% 수아가 이겼어. 우리는 세 번아 많아야. 아, 아니. 오, 이번에 또 이겼네. 와, 어, 요번에 또이기네래29 29 <laughs> 아, 29 Wait, 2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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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를... 39... 39... 39... 될9같9 39... 39... 처9 39... 39... 39... 39... 39... 39... 39... 6 9 i 9 6 9 6 9 39... 39... 39... 39... 6 9 39... 39... 39... 39... 39... 39... 39... 39... y 9 39... 39... 39... d 9 39... 39... 39... 39... 39... 39... 6 9 39... 39... 39... 39... 39... o 9 39... 39... 6 9 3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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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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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아, 어? <laughs> 수아 진짜 이거. 수아 <laughs> 근데 너는 지난번에도 이기고 이번에도 이기고 <laughs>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너무 신기해서. 그래서 이걸 집어넣자. 부동산 응? 할때 머리 쓰지만. <laughs> 어 그러니까 우리 머리 쓰다가 산에 안 산에 이러고 있다가 이렇게 되고 수아는 그냥. 기분으로. 어? 아, 기분으로 봤는데 수아가 이제 훨씬 더. No, don't forget the d i e And our c h a e r s 너무 웃쁩다 아, 일단은 사야 돼. 진짜? 아 근데 수아도 무조건 한번 아니야. 수아 너 무조건 샀지. 응? 나를 줘봐. 와. 믿을 수가 없어. 어떻게 또 이렇게 되지? 상황이. 너무 신기해. <laughs>